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눈 감고 엉덩이를 재봉하는 그날까지 잡고박의 Dalsoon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품을 만들면서 그동안 많이 사용했던 스트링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가방에도 사용해도 예쁘고 각종 스트링 파우치에 제가 많이 사용해서 보여드렸었죠. 실제 저희 공방에서 회원분들도 사용하시는데요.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내가 원하는 원단으로 끈을 만든다는 게 굉장히 매력이 있거든요. 한 번만 만들어 놓으면 소품뿐만 아니라 각종 의상에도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아주 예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뿐인가요? 제가 여름에 사용하는 모자인데요. 여기에도 일반 끈 대신에 제가 만들어서 컬러 매치를 해서 넣었어요. 자, 저의 보물상자입니다. 여러분, 김치 떨어지면 불안하죠? 저는요, 이 끈이 다 떨어져 가면 불안해요. 보통 면 20수의 워싱 원단이거나 린넨 15수 원단으로 제작을 하고요. 대부분 단색을 제작하는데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가 예쁘거나 잔 패턴으로 예쁜 패턴이 있을 때는 제작을 하는데요. 이번에 코튼빌 원단이 너무 예뻐서 한번 스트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스트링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체크하고 있는 방향이 식서 방향이에요. 그리고 수직으로 폭에 해당하는 방향, 지금 그린 방향이 푸서 방향이에요. 이 식서와 푸서를 교차시켜서 이렇게 45도 틀으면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바이어스 방향 기호가 되죠. 이렇게 45도 틀어서 가로, 세로, 올이라고 해서 바이어스 방향이라고 하거든요. 다 어렵고 어쨌든 원단을 재단하실 때요. 끈을 제작하실 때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하시면 안 돼요. 나 바이어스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그걸로 그러면 끈을 만들면 되겠네 하시잖아요. 바이어스는 신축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요. 바이어스 끈으로 끈을 만들 경우에는 좀 심한 경우에는 돼지꼬리처럼 똘똘 말리고요. 끈을 만들어서 가방에 달았을 경우에 계속 조금씩 늘어나요. 그래서 늘어나지 않으면서 직선으로 예쁘게 떨어지는 끈을 만들기 위해서 식서가 가장 좋고요. 이렇게 원단이 폭이 더 넓을 때는 푸서 방향으로 제작을 하시면 돼요. 110cm 폭 원단을 3.5cm 간격으로 푸서 방향으로 계속 잘라줄 거예요. 저는 길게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재단을 했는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드시는 소품의 원단이나 길이를 결정하셔서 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재단이 된 원단들을 바이어스 만들 때와 똑같이 겉과 겉을 마주해서 십자로 연결해 주세요. 그런 다음에 대각선 방향으로 요 코너에서 요 반대편 코너로 45도 방향을 봉제해 주시면 자연스럽게 꺾여서 연결이 되겠죠. 이 부분은 바이어스 제작할 때랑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을 모두 연결해주면 돼요. 연결된 원단들을 접어서 봉제할 때는요, 5분의 1에 해당하는 부분까지 접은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봉제하면 돼요. 바이어스처럼 연결을 해서 5분의 1 부분 봉제하는 것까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재봉틀로 뭘 만들 때 재밌는 건요, 꼭 이렇게 해야 합니다 하는 정석이 없어서 재밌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다양한 끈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제 방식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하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아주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원하는 원단으로 원하는 끈을 제작할 수 있는 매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푸서 방향으로 식서 방향으로 끈을 만들었기 때문에 끝부분을 이렇게 45도 바이어스 방향으로 틀어서 오려주면요, 올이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왜 면끈으로 했을 경우에 실이 계속 묻어나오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올 풀림이 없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끼워 주시면 파우치가 완성이 되겠죠. 다양하게 여러분도 여러분의 끈을 만들어서 활용해 보세요. 만드시다가 또 예쁜 끈 만드는 방법 있으시면 저도 알려주시고요. 아셨죠?